어느 여름밤 나는 도심을 떠나 한적한 시골 마을에 있는 외할머니 댁을 방문하고 있었다. 그 마을은 평소에는 조용하고 정겨운 곳이었지만 마을 주민들 사이에서 떠도는 무서운 전설들이 종종 떠돌곤 했다. 그 중에서도 가장 유명한 것은 수호자의 숲이라 불리는 근처 숲에 대한 이야기였다. 이 숲은 마을에서 외따로 떨어져 있어 낮에도 어두컴컴했으며 오래된 나무들이 촘촘히 들어서 있었다. 전설에 따르면 이 숲에는 오래 전부터 마을을 지키며 살아온 영혼들이 있으며 숲을 함부로 들어가거나 훼손한다면 무서운 저주가 내린다고 했다. 그 이야기를 들을 때면 그저 웃어넘기곤 했지만 직접 그 숲을 바라보면 왠지 모를 소름이 돋아났다. 외할머니 댁에 도착했을 때는 이미 어두워진 늦은 저녁이었다. 할머니는 반갑게 나를 맞아주셨고 맛있는 저녁 식사를 준비해 주셨다. 저녁을 먹으며 할머니는 숲에 대한 여러 이야기들을 전해주셨다. 나는 반쯤 농담으로 할머니께 말씀드렸다. 할머니, 저 숲에 가보면 정말 귀신을 볼 수 있는 건가요? 할머니는 잠시 망설이셨지만 이내 진지한 표정으로 말씀하셨다. 그 숲은 우리 마을의 중요한 곳이란다. 아무도 그곳을 가볍게 여겨선 안 돼. 밤에는 특히 조심해야 해. 할머니의 말씀이 떠올랐지만 호기심 많은 나는 결국 그 숲을 탐험해보겠다는 마음을 먹었다. 다음날 아침 햇살이 눈부시게 내리쬐자마자 나는 준비를 마치고 숲으로 향했다. 숲 입구에 도착했을 때는 두근거리는 마음과 약간의 두려움이 섞여 있었지만 나는 발걸음을 내디뎠다. 숲속은 생각보다 더 어두웠고 나무 사이로 햇빛이 거의 들지 않았다. 이상하게도 그곳은 너무나 고요했다. 나는 주변을 살피며 조금씩 숲 깊숙이 들어갔다. 그런데 시간이 지날수록 기분이 이상하게 변하기 시작했다. 뭔가 잘못됐다는 느낌이 들었다. 숲 안에서 얼마 지나지 않아 나는 누군가가 뒤쫓아오는 듯한 발소리를 듣게 되었다. 순간 뒤돌아보았지만 아무것도 보이지 않았다. 심장이 빠르게 뛰기 시작했고 뭐라도 잘못되었다는 생각에 다급히 숲을 빠져나가려 했다. 하지만 길을 잃었는지 계속 같은 장소로 돌아오는 느낌이었다. 그러던 중 작은 오두막을 발견했다. 이 오두막은 순전히 나의 착각인지 아니면 실제로 존재하는 것인지 혼란스러웠지만 나는 더 이상 아무 생각도 할 수 없었다. 그냥 그 안으로 몸을 피하는 수밖에 없었다. 오두막 안은 오래된 나무 냄새와 함께 쓸쓸한 기운이 감돌았다. 창문을 통해 바깥을 살피자 이상하게도 발소리가 더 이상 들리지 않았다. 잠시 안도감에 빠져 있을 때 오두막 구석에서 낡은 사진 몇 장이 눈에 띄었다. 사진 속에는 내가 알지 못하는 사람들이 옛날 옷차림을 하고 있었고 화려한 웃음을 지으며 숲을 배경으로 찍혀 있었다. 그런데 그 사진 뒷면에 적힌 단어들이 나를 얼어붙게 했다. 우린 항상 여기 있어. 그것은 마치 살아있는 듯한 문구였고 나는 그 자리에서 움직일 수 없었다. 그러자 갑자기 창문 너머로 누군가가 노래를 부르는 소리가 들렸다. 옛날 아이들이 부르던 동요와 비슷했지만 그 목소리는 너무나 쓸쓸하고 처절했다. 그 순간 나는 정신을 차리고 오두막에서 뛰쳐나왔다. 이제는 어떤 길을 가더라도 숲을 벗어나고 싶은 마음뿐이었다. 이상하게도 이번에는 발걸음이 더 빨라져서인지 금세 숲 입구로 나올 수 있었다.
숲을 빠져나오자 발소리도 노랫소리도 한순간에 사라졌다. 집으로 돌아온 나는 아무에게도 이 이야기를 하지 않았다. 하지만 그날 이후로 아무도 없는 밤이면 그 숲에서 들려오던 노래가 아직도 귓가에 맴돌았다. 마을 사람들이 왜 그토록 숲을 존중했는지 이제야 알 것 같았다. 마치 그들은 영혼들과 함께 살아가는 법을 알고 있었던 것이다. 그 후로 나는 그 숲을 다시 찾지 않았다. 하지만 가끔씩 외할머니 댁에 갈 때면 숲을 멀리서 바라보며 그날의 공포와 신비를 생각하곤 한다. 마을의 전설은 결코 단순한 이야기가 아니었다는 것을 이제는 확실히 알 수 있었다. 두 번째 이야기. 어느 날 밤, 서울의 외곽에 위치한 작은 마을에서는 오래된 전설이 다시 떠돌기 시작했습니다. 그 전설은 바로 밤의 여인이라는 존재에 관한 것이었지요. 마을 사람들은 해가 지면 집 밖을 나서지 않는 것이 불문율이었습니다. 밤의 여인은 자정이 되면 마을의 골목길을 배회하며 방황한다고 믿어졌습니다. 그날도 변함없이 조용한 밤이었습니다. 마을의 한 중학생인 민주는 친구들과의 채팅에 정신이 팔려 시계가 자정을 가리킨 줄도 몰랐습니다. 채팅창에는 밤의 여인에 대한 농담 반 진담 반의 이야기가 오갔고 민주는 웃으며 그런 전설 따위 믿지 않는다고 말했습니다. 그랬더니 한 친구가 도전하듯 말하길, 그럼 지금 너희 집 앞 골목에 나가봐. 만약 밤의 여인을 만나면 내가 한 달치라면 다 쏠게. 민주는 장난스러운 도전이지만 왠지 거절할 수 없는 묘한 기분에 사로잡혔습니다. 겁은 났지만 동시에 친구들의 놀리는 목소리가 머릿속에서 떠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민주는 몰래 방문을 열고 밖으로 나가기 시작했습니다. 골목은 평소와 달리 적막했고 가로등 불빛만이 그의 길을 비추고 있었습니다. 민주는 심장이 두근거리는 소리를 들으며 조심스레 발걸음을 옮겼습니다. 그러다 문득 그의 발걸음이 멈췄습니다. 바로 골목 끝 가장 어두운 지점에 어떤 형체가 서 있는 게 아니겠습니까? 눈을 비비며 다시 보았지만 여전히 그 형체는 사라지지 않았습니다. 키가 크고 긴 머리를 가진 여인의 모습이었습니다. 그녀는 하얀 소복을 입고 있었는데 얼굴은 보이지 않았습니다. 심장이 쿵 하고 내려앉는 기분의 민주는 소리도 내지 못한 채 뒤로 천천히 물러섰습니다. 하지만 그 순간 여인의 고개가 천천히 민준을 향해 돌아가기 시작했습니다. 그녀의 얼굴이 드러나자 민주는 오싹한 공포에 사로잡혔습니다. 그녀의 눈은 없는 듯 깜깜한 구덩이처럼 보였고 입은 불길한 미소를 지으며 열려 있었습니다. 민주는 더 이상 참을 수 없었습니다. 그는 비명을 지르며 재빨리 뒤돌아 도망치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나 발걸음 소리가 뒤를 따르는 것이 아닌가요? 그의 등 뒤에서 바닥을 긁는 소리와 함께 쫓아오는 발자국 소리가 들렸습니다. 민주는 집을 향해 필사적으로 뛰었습니다. 숨이 턱까지 차오를 즈음 간신히 집 앞에 도착했습니다. 문을 열고 급히 안으로 뛰어들어 문을 쾅 닫고 말았습니다. 그의 부모님은 갑작스런 소리에 깨어나 그를 걱정스러운 눈빛으로 바라보았습니다. 하지만 민주는 아무 말도 할 수 없었습니다. 그는 그저 숨을 헐떡이며 떨리는 손으로 문고리를 붙잡고 서 있을 뿐이었습니다. 그날 밤 민주는 쉽게 잠을 이룰 수 없었습니다. 창밖에 누군가가 서성이는 것 같은 소름 끼치는 느낌을 지울 수 없으면서 말입니다. 그리고 그날 이후로 밤의 여인에 대한 전설은 마을에서 더 이상 이야기로만 남아있지 않았습니다.
민준에게는 너무도 진실된 공포였으니까요. 마을 사람들은 더욱 밤이면 문을 걸어 잠그고 아이들은 늦게까지 밖에 나가지 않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가끔씩 늦은 밤 골목 어귀에서 이상한 소리가 들릴 때면 누군가는 속삭이듯 말하곤 합니다. 어디선가 밤에 여인이 보고 있을지 몰라. 세 번째 이야기. 한국의 인터넷 커뮤니티에서는 공포 이야기가 자주 공유됩니다. 이 이야기들은 흔히 공포 썰이라고 불리우며 때로는 실화라고 주장되기도 하고 때로는 누군가가 창작한 픽션일 수도 있습니다. 이제 시작하는 이야기는 한 젊은 여성이 겪은 공포스러운 경험에 관한 것입니다. 한껏 상상력을 발휘해 긴 이야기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대학교 2학년이었던 민지는 여름방학을 맞아 친구들과 여행을 가기로 했다. 목적지는 강원도의 작은 산간 마을로 그곳에 사는 한 친구의 외할머니 댁에서 며칠을 보내기로 한 것이다. 민지는 이런 시골 마을을 방문한 적이 없었기에 기대와 설렘이 가득했다. 도시에 사는 그들에게 이곳은 완전히 새로운 환경이었다. 도착하자마자 그들이 받은 첫인상은 이곳이 굉장히 외진 곳이라는 것이었다. 시골 하늘은 유난히 맑았고 공기는 상쾌했다. 그러나 마을로 들어서는 길목마다 오래된 묘지가 자리하고 있어 묘한 기분을 자아냈다. 친구들은 이를 보고 반쯤 농담 삼아 밤에 귀신 나오는 거 아니야? 라며 키득거리곤 했다. 외할머니 댁은 나무로 지어진 오래된 한옥이었다. 마루는 삐걱거렸고 방문을 여닫을 때마다 오래된 나무 소리도 들렸다. 친구들은 짐을 풀자마자 마을 구경에 나섰고 밤까지 시원한 계곡물에서 물놀이를 즐겼다. 어느덧 밤이 되자 친구들은 잠자리에 들 준비를 했다. 그런데 외할머니는 밤에 현관문을 꼭 잠그라고 당부하셨다. 마을에는 늦은 밤이면 무언가가 배회할 때가 많다고 하셨기 때문이다. 친구들은 이를 또 하나의 농담거리로 삼으며 대수롭지 않게 여겼다. 첫날 밤 민지는 피곤한 탓에 쉽게 잠이 들었다. 그러나 깊은 밤중 그녀는 무언가 이상한 소리에 잠에서 깼다. 그것은 마치 창문을 두드리는 소리 같았다. 그녀는 속으로 바람 때문에 그런가 보다 하고 다시 잠을 청하려 했다. 하지만 그때 또 한 번 또렷한 두드림이 들렸다. 민지는 살며시 몸을 일으켜 창문 쪽으로 다가갔다. 창문 너머로는 아무것도 보이지 않았다. 고요한 어둠뿐이었다. 그녀는 긴장된 마음을 진정시키고 다시 침대에 눕기로 했다. 그러자 이번에는 더 명확한 소리가 정면에서 들렸다. 머리맡에 놓인 방 문이 열리는 소리였다. 그녀는 깜짝 놀라 벌떡 일어났다. 방 안은 캄캄해서 아무것도 보이지 않았다. 그러나 누군가의 인기척이 느껴졌다. 손전등을 켜려던 찰나 이내 누군가가 더듬더듬 다가와 침대 끝에 앉았다. 얼어붙은 민지는 용기를 내어 말했다. 거기 누구세요? 대답은 없었고 침대 위의 무게감만이 그녀를 짓눌렀다. 그녀는 손전등의 스위치를 찾기 위해 더듬거리다 결국 켜는데 성공했다. 손전등 불빛이 비추는 곳에는 아무도 없었다. 방 안에는 오직 그녀뿐이었다. 담요를 바짝 끌어당기며 그녀는 밤새 한숨도 잘 수 없었다. 다음 날 아침 그녀는 이 이야기를 친구들에게 해주었다. 그러나 친구들은 이를 대수롭지 않게 여기며 정신적인 피로가 만들어낸 환상일 거라고 했다. 하지만 민지는 그날 밤의 일을 잊을 수 없었다.
외할머니의 경고가 계속해서 머릿속을 맴돌았다. 이틀째 밤, 이번에는 더욱 이상한 일이 벌어졌다. 민지는 다시 한번 그 소음 때문에 잠에서 깼는데 이번에는 집 전체가 삐걱거리는 소리가 들렸다. 마치 누군가가 복도를 이리저리 걷고 있는 것처럼 그녀는 겁에 질려 침대에서 내려와 친구들이 자고 있는 방으로 향했다. 그 방에 들어가자 그녀는 더 놀란 채로 굳어버렸다. 방 안은 비어 있었고 친구들은 어디론가 사라지고 없었다. 불현듯 불안감이 엄습했다. 그녀는 온 집안을 뒤져봤지만 어디에도 친구들은 없었다. 단 한 군데 집구석에 있는 작은 창고를 제외하고는. 떨리는 손으로 문을 열자 안에는 눈을 감고 있는 친구들이 누워 있었다. 다행히 그들은 깊은 잠에 빠져 있었고 그녀의 부름에 슬슬 깨어났다. 한 친구가 몸을 일으키며 물었다. 우리 여기 왜 있지? 모두 그 이유를 기억하지 못했다. 그저 잠들었는데 이곳에서 깨어났다고 했다. 민지는 이제 이 일이 단순한 장난이나 환상이 아님을 직감했다. 그날 이후 그들은 마을을 서둘러 떠나기로 결정했다. 떠나기 전 외할머니는 그들에게 인형 하나를 건네며 이렇게 말했다. 이 인형은 오래된 수호신이야. 어디 가든 이걸 가지고 다녀. 그러면 너희를 지켜줄 거야. 마을을 떠난 후 무사히 도시로 돌아온 민지와 친구들은 마을에서의 경험을 절대 잊을 수 없었다. 그리고 이상한 일도 그 후로는 발생하지 않았다. 하지만 매 여름마다 그 인형을 볼 때면 그날 밤의 오싹함이 여전히 떠오르곤 했다.